반 개만 잘라. 엄마도 좀 먹어.
나 이 당근 먹을 거야. 엄청 단단하다.
먹을만해.
음. 숟가락을 다 받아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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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엄마 투석이 신촌 이런 거 같아. 마취하니까 안 아프더나.
응, 난 이제 마취 고수야.
마취할 때 안 아프더나.
아, 좀 아픈데 이제 마취 고수라서 괜찮아.
어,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조직 검사할 때는 안 아프더나.
응.
조직 검사하다 워낙 숙주 때문에 블로거들이 많이 하는 게 있어가지고.
나 이제 마취, 마취 주사는 껌이야.
응. 소중은 천오백이라서 준다고.
네, 감사해요. 감사해요.
수혈할 때는 수, 수액 들어가지 않잖아. 아닌가? 상관없나? 어?
라인이 달라.
응?
라인이 다르다고.
아, 괜찮아.
응.
그럼 뭐 할 때 수액을 끊었지? 뭐 들어갈 때 수액을 안 넣던 치는 얼굴 반만 나오게 하고 다 나오게 하면 되는데.
나는 지 얼굴이 부었잖아.
어, 많이 부었다. 음.
그래서 피부가 눈이다.
어, 말 많이 한다.
우와!
뒤집어 쓸래?
우와, 이렇게 꽃 필 때는 처음 본 것 같아.
이게 라일락 아니가?
몰라. 엄마, 나 그거 좀,
더 뒤로 가자.
얘, 얘를, 얘.
어, 더 뒤로 가자. 이리 가. 위에만 하면 되겠나? 안 춥겠나?
응.
마스크 좀 공기 좀 세게.
아, 얼굴이 진짜 개 부었어.
바람이 세다, 야. 감기 완전 대박 걸리겠다.
시원해?
응. 어, 시원하다. 어, 이불 차니까 너무 시원한 데서 시원하다. 있어 봐봐.
그래.
잠깐만 있어. 잠깐만. 이제 어린이날 아이가 말겠다. 오월은 봄이에요. 여름이에요. 겨울이에요. 지금 완전 겨울 날씨 같아. 어, 매장 가자, 가자. 가서 우리 적어서 내가 엄마 주차에 갖다 놓을게. 언제든지. 너 지금 필요 없잖아. 이건 안에 좋게 이건, 이거냐? 아, 또 나버리고 지금. 아,
사실 나는 조스파타로 하면은 집에 빨리 가라고 할까봐 짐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 생각했었어. 호르몬 치료를 하기 전에는 그래도 헉, 좀 돌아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
그렇지.
희망? 그런 게 있었거든. 근데 이제 딱 치료를 시작하고 나니까 짜증나고 그냥 마음을 놔버린 것 같아. 이제 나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
엄마 손이에요. 아유, 이거 떼다가 조그만 해가지고 어디 대구대구 굴러가면 아 비싼 거 이게 비겁해. 어디 가서 줘.
칠십만 원이잖아. 한 주기에.
팔십만 원.
팔십만 원 잡고 알려줘.
알람을 해놔.
암새끼 다 때리 죽이라.
아, 근데 저도 돼. 사랑 같았어. 그리고 이거. 이거 맛있는 녀석.
먹어봤어?
엄마가 주워가지고 갈대 쓰레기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언니 안 안 좋아한다 그래서. 그니까. 아니, 그거 언니 거야.
어, 그래도. 얼른 휴지하고.
언니가 먹고 싶어 했던 상하이 버거.
응.
나 상하이버거 안 좋아해.
안 좋아해? <laughs> 아, 다행이다. <laughs> 왜냐면 저번, 저번, 아니, 그 깔, 그 테두리가 이렇게 있어.
무슨 이런 접시 담겨져 있노?
그거 엄마 잘 먹어야 된다.
일고. 하여튼 균이 추천으로.
맥도날드 신촌점.
아이고, 이거는 좀 왕관을 불렀네?
나 빼고 먹는
음.
난 수지버거 찌.
맥도날드. 맛있겠다. 맛있게 먹으렴.
한번 먹어도 될 낀데.
응? 아, 파이팅.
우리 먼저 올라갈게.
가라, 화이팅 가라.
바이.
음. 니는 일 층 눌러, 일 층. 일 층 가라.
아, 재밌다.